어이.
왕에게 상소를 올리거늘 왕이 받아보시고 칭찬하시되 네 충성은 지그거나 네가 세상을 나가면 인간의 진미가 된다 하니 너를 보내고 내 어찌 안심할 소냐.
음. 제.
별주부 여짜오되 소신이 비록 재주는 없사오나 강상은 높이 떠 망보기를 잘하오니 무슨 봉패 있사오리까 마는 수국의 소생이라 토끼 얼굴을 모르오니 화상이나 한 장 그려주시옵소서.
음. 어이. 음.
글랑은 그리 허여라.
어이.
여봐라, 화공을 불러라. 화공을 불러라.
하. 제.
화공을 불러들여 토끼 화상을 그린다.
하. 하. 제. 음.
동정유리 정홍년 금수추파 거북견 저고징 어루먹가로 양두 하피를 덤벅 풀어 단청 채색을 두루 붙이어서 이리저리 그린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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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제. 하. 하. 음.
천하 명산승지강 산경계 보던 눈 그리고 동네 방장 우군 보중에 내 잘 맞던 고 그리고 난초신 저행가댕 저꽃 따먹던 입 그리고 두견행부 지리울지 소리 듣던 귀 그리고 만화방창 화림중 팔팔 뛰던 발 그리고 대한엄동 설안 풍어 안 얻은 덜 그리고 투기는 쫑긋 두는 도리도리 허리는 늘 신공댕기 뼈도 좌 아편 청산이요 우편은 녹순디 녹수정산에 애굽은 장송흰을 허진 양유송 들랑달랑 오락가락 그주춘기난 토끼 하중대열 부그려
하. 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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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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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하. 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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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하. 하. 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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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쓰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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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하. 하.
사늘이 발윤태 이어 서도아르 쏘냐 아나였다 별주부야 네가 가지고 나가거라.
음, 하이.